여러분들 good morning! 여기는 딩모닝 라디오입니다. 금요일은 아직 세상은 살만하구나 아세살 뉴스 시간입니다. 오늘의 아세살 뉴스에서는 드라마 스타트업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과연 드라마 스타트업에 어떤 아세살 뉴스가 숨어 있을까요? 그 희망찬 뉴스 오늘 저와 함께 알아가 보시죠. 그럼 지금부터 11월 27일 딩모닝 라디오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잠시 화면을 꺼두시고 제 목소리에 집중해 주세요. 아직 봄이잖아. 찬찬히 기다리면 가을에 가장 이쁘게 필 거야. 그러니까 너무 초조해 하지 마. 안녕하세요 여러분, 딩몬입니다. 모두 안녕히 주무셨죠? 현재 시각은 11월 27일 금요일 오전 8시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재미난 하루를 시작해 보시죠. 여러분들 금요일의 코너 무엇이었는지 기억나시나요? 여러분들에게 아직 세상은 살만하구나 라는 느낌을 전달해드리는 코너 아세살 뉴스 시간이에요. 아세살, 아직 세상은 살만하구나의 줄임말인데요. 여러분들에게 희망과 행복한 기운을 많이 많이 전달해드릴 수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아세살 뉴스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들 장안의 화제인 드라마 스타트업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방금 인트로에서 들려드린 대사도 스타트업에서 나왔던 명대사였죠. 모든 이에게는 언젠가 찬란히 빛을 보는 때가 올 거니까 조금 힘들어도 꼭 이겨내라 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었던 대사였어요. 드라마 스타트업은 제목 그대로 창업을 꿈꾸는 청년들의 고군분투와 성장을 다룬 희망찬 청춘물인데요. 사실 청춘들이 일반인 치고는 너무 이쁘고 잘생겨서 약간 현실감이 떨어지긴 하죠. 아무튼 이 드라마 속에서 샌드박스라는 일종의 스타트업 투자 회사가 등장하는데요. 여기서 샌드박스 무슨 뜻일까요? 샌드박스라는 단어는 이름 그대로 모래사장을 의미해요. 미국의 가정집 뒤뜰에서 어린이가 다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만든 모래통에서 유래한 것으로 알려져 있죠. 이와 비슷하게 드라마상에서의 샌드박스는 자본력이 부족한 청년 사업가들에게 투자를 해주는 일종의 투자회사로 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 샌드박스의 CEO님께서 현 외교부 장관님과 굉장히 비슷한 <laughs> 이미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만 그렇게 느꼈나요? 자, 아무튼 이 샌드박스라는 투자회사, 드라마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고 있으면 정말 좋은 회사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자금력이 상대적으로 부족할 수 있는 청년 사업가들에게 투자를 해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죠. 그런데 여러분, 헬조선이라고도 불리는 우리나라의 드라마 속 샌드박스와 비슷한 형태의 법이 존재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 법의 이름은 바로 규제 샌드박스인데요. 이것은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가 출시가 되면 일정 기간 동안 기존 규제를 면제, 유예시켜주는 제도를 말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신기술이나 서비스가 기존 법과 규제에 살짝 맞지 않더라도 시장 출시를 임시 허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법을 말하죠. 대표적인 사례 정말 쉽게 찾아볼 수 있었어요. 바로 LG전자죠. LG전자는 작년 7월 맥주 매니아들의 감성을 자극시킬 신기한 제품을 출시한 적이 있어요. 그것도 세계 최초로요. 바로 캡슐형 수제 맥주 제조기 홈브루였죠. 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기도 하네요. 저는 솔직히 그렇게 술을 좋아하지 않아서 <laughs> 잘 모르고 있던 제품이었어요. 캡슐 커피는 네스프레소로 대표되는 이미 큰 시장이 있지만 캡슐 맥주는 LG전자가 세계 최초라 시장에 처음 등장했을 때 정말 센세이셔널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홈브루가 처음 등장했을 때 LG전자의 가장 큰 고민은 바로 마케팅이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홈브루도 결국에는 맥주라는 음료를 판매하는 사업인 만큼 소비자들에게 맛이 어떤지 광고를 해야겠죠. 그러려면 직접 마트에서 소비자들의 시음이 가능하게 해야 입소문이 나는 건데 LG전자는 그때 당시 주류 면허가 없었어요. 그래서 시음 행사를 하는 게 원칙적으로 불법이었죠. 저는 주류 면허라는 거 자체가 있는지도 <laughs> 처음 알았는데요. 이 상황에서 LG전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류 면허를 발급하기까지 계속 한번 기다려 봐야 할까요? 그러다가 갑자기 하이네켄에서 출시해버리면 이거 완전히 망하는 건데 말이죠. 이런 당황스러운 상황에서 LG전자는 아까 소개해드린 규제 샌드박스를 신청하게 되고 결국 임시허가를 받게 돼요. 그래서 LG전자는 세계 최초로 홈브루 캡슐형 맥주 제조기를 세상에 선보이고 마트에서도 고객들에게 시음 행사를 진행할 수 있었다고 해요. 어떤가요, 여러분? 규제 샌드박스 정말 훌륭한 제도죠. 시장에는 계속해서 새로운 신제품들이 넘쳐나고 있어요. 이런 제품들을 계속해서 빠르게 우리가 만나볼 수 있는 이유는 이러한 규제 샌드박스라는 좋은 제도 역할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 이 규제도 마냥 긍정적인 점만 있지는 않아요. 2년이라는 유예기간이 존재하기 때문에 승인기간이 종료되면 사업의 지속이 가능한가에 대한 기업들의 불안감도 존재한다고 해요. 하지만 그래도 규제 샌드박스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는 새로운 아이디어가 등장할 수 있고 새로운 청년가들이 힘을 낼 수 있게 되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아이디어, 사업안이 있다면 혼자만 묵혀두시지 말고 꼭 시장에 풀어주세요. 어쩌면 침대에서 생각해낸 별거 아닌 것 같은 여러분들의 아이디어가 여러 사람의 생활을 180도 바꿔낼지 아무도 모르는 일 아니겠어요?
그리고요 여러분들, 스타트업의 아까 그 명대사처럼 언젠가 우리 모두 찬란한 빛을 보는 때가 올 거니까요. 그때까지 우리 잘 버티면서 함께 이겨내봐요. 아직 세상은 살만하니까요. 그럼 여러분, 11월 27일 오늘의 딩모닝 라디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하트와 구독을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하루에 좋은 일들 많이 많이 생기실 수 있게 저 딩모니가 응원할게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오전 8시에 다시 돌아올게요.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